자, 백금 씨티 전극. 백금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었는데, 아유, 큰일 나는 소리예요. 자, 우리 백금을 모른다라는 건, 어, 일단은 정말 위험합니다. 안 되고요. 자, 중학교 교재나 혹은 문제집 같은 거 다시 한번 쭉 정리하셔서, 교과서에 없다고 해도 교과, 그 문제집 같은 거 보시면 나와 있는 문제집 되게 많아요. 그거 다 풀어보시고 다 이해하셔야 돼요. 학교에서 안 왔다고 모르면 본인만 모르겠지. 그치? 그럼 뭐 어차피 본인만 떨어지는 거지. 뭐 짤 없어요. 자, 이렇게 되고요. 여기서 어떻게 전기분해 했는데 기체가 발생하는 거 엔에이씨엘이죠. 어, 나머지 다 여기 구리나 은이나 얘네들 같은 경우에는 어, 수용액이라고 하니까 H 플러스와 그다음에 씨유 이 플러스, 에이지 플러스 중에 반응성이 큰 애가 이온으로 남아 있어야 되는데 일단 이렇게 돼요. 그쵸? 그리고 Na 플러스. 그쵸? 그러니까 반응성이 큰 애가 이온으로 남아있고 반응성이 낮은 애가 기체로 날아가게 나거나 고체로 석출될 건데, 요렇게 해야, 요거 두 개를 해야, 그쵸? 일단 수소가 발생, 기체가 발생하죠. 근데 요렇게 하면요, 구리나 은이 석출됩니다. 그래서 일 번밖에 답이 안 돼요. 음이온 볼 필요도 없죠. 양이온만 보시면 되고요. 자, 전기분해 보시면 지금 수산화나트륨 외에 마찬가지로 가능한 것들 엔에이씨엘 아까 얘기했던 H, 에이치씨엘, 그 다음에 엔에이오에이치. 보시면 H, 요거 물이 H 플러스와 오에이치 마이너스잖아요. 여기 엔에이씨엘 한 개만 외우시면 돼요. Na 대신에 H 넣고요. Cl 마이너스 대신에 오에이치 마이너스 넣으시면 최소 세 개는 만들 수 있죠. 자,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거는 암기하셔야죠. 씨에이씨오쓰리, 이에이치씨엘, 씨에이씨엘투, 에이치투오, 씨오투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금속 같은 경우 수소보다 반응성이 큰 금속이라면 예를 들어 아연을 예로 들어서 아연과 두 개의 수소 이온이 이제 산화환원 반응, 즉 아연으로부터 전자가 두 개 이렇게 이동해서 아연 이온과 수소 기체를 만들게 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는데, 반대로 수소보다 반응성이 작은 구리나 혹은 뭐 금과 같은 녀석들은 이런 반응이 일어나지 않게 되겠죠. 자, 다음 삼 번. 자, 지금 보시면 철을 집어넣고요. 여기는 뭐, 뭐 다른 금속이 들어가 있네요. 여튼 그럼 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산화가 일어날 건데, 그럼 안에 있던 공기가 줄어들 겁니다. 왜? 오투가 금속하고 반응할 거니까요. 그러면 입자의 숫자가 줄어드니까 그러면 왼쪽에 있는 이 시험관에 있는 공기의 압력이 줄어들겠죠. 그래서 이렇게 딸려 넘어가게 될 겁니다. 물이 딸려 넘어가게 되는데 이때 그 시간이 티투가 더 오래 걸렸대요. 즉 반응이 천천히 일어나는 거죠. 사-, 반응성이 철이 훨씬 더 크고요. M, M이라고 하는 이 금속은 반응성이 좀 늦은 것 같아요. 여기 쪽에 M이 들어있다고 보시면요. 자, 그러면 철이 든 금속간, 아, 시험관의 압력은 감소한다. 정답. 반응성이 철이 더 컸죠. 그러면 반응 철이 더 빨리 부식되는 거 맞아요. 됐고, 철 조각 대신 같은 양의 철솜을 넣으면 철솜은 뭐예요? 표면적이 매우 크죠. 반응이 매우 빠릅니다. 표면적이 크면 기체랑 더 자주 부딪힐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반응이 빨라지겠죠. 티원보다 빨라진다. 정답입니다. 기역, 니은, 디귿이 다 정답이고요. 사 번에 보면 지금 여기 보면 어쨌든 영에서 티원, 영에서 티투 어쨌든 계속 뭔가 질량이 바뀌고 있는 거 보니까 반응은 일어나고 있는데 이온의 숫자가 여기서 안 바뀌고 있죠. 이 말은 자, Z, 제트 투 플러스와 동일한 이온의 이온가를 가지는 게 여기서 반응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티원에서 티투 사이 엑스 이 플러스가 반응하고 있고요. 영에서 티원까지는 Y 플러스가 반응하고 있겠죠. 그리고 Y 플러스가 먼저 반응했다. Y, Y의 반응성이 매우 작다. 그리고 Z의 반응성이 제일 크다. X는 그 사이쯤 되겠네요. 기역 그래서 정답이고요. 자, 지금 어쨌든 질량은 계속 증가하고 있죠. 질량이 증가하고 있다라는 건 가벼운 애가 이온으로 드-, 녹아 들어가고 무거운 애가 달라붙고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Z가 매우 가볍다는 걸 의미하거든요. 그쵸? 그러니까 Z가 지-, 질량이 크다고 했으니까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제트 플러스 포함됐는데 어, 여기다가 Y 넣으면 반응성 Z가 더 크잖아. 큰 애는 이온으로 있어야죠. 이온으로 있는 거 그대로 있을 겁니다. 반응 안, 안 될 거예요. 그래서 기역만 정답입니다. 자, 다음에 오 번에 우리가 반응성 같은 할로젠 원소 같은 경우에는 플로린, 클로린, 브로민, 아이오딘 반응성 이렇게 되죠. 자, 비알과 I 이렇게 반응성 확인해 주시고요. 그러면 음, 반응성이 크다라는 건 음이온이 이온이 잘 된다. 그러니까 비금속 같은 경우에 음이온이 잘 되기, 잘 되는 거겠죠. 기역은 반대로 썼네요. 자, 그 다음에 가래 보면 여기는 비알, I 두 가지 다 공존하고 있는 상태예요. 두 가지 다 음과 쉽게 반응하는 앙금을 만드는 이런 이온들입니다. 그쵸? 그러면 한, 앙금이 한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 다 나오게 되겠죠. 자, 나의, 나의 용액에 염소수를 집어넣으면, 자, 염소는 반응성이 비알보다 더 커요. 나는 지금 브로민이 지금 이온으로 존재하고 있을 건데 이때 염소를 집어넣으면 당연히 반응이 일어날 겁니다. 디귿이 정답이죠. 자, 그 다음에 용해도의 정의는 뭐였죠? 물 백 그램당 녹는 용질의 질량이었는데 물이 우리 이백 그램 들어가 있네요. 그러면 용해도가 백구십팔이라고 했으면 이백 그램에는 백구십팔 곱하기 이 그램이 녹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녹일 거는 백설탕 이백이십 그램, 흑설탕 이백이십 그램. 백설탕 처음에 넣었을 때 오, 용해도가 훨씬 크니까 얘가 다 녹았을 거예요. 근데 흑설탕은 안 녹겠죠. 왜요?
용해도 이거 다 합치면 사백사십 그램 그런데 용해도 총 합친 게 사백사십 안 되거든. 그러니까 사백사십 빼기 삼백구십육을 하면 되겠죠? 그쵸? 이게 용, 우리가 총 녹일 수 있는 양, 내가 총 녹인 양, 그쵸? 백설탕, 흑설탕, 흑설탕 다 합친 거. 그러면 딱 사십사 그램이 안 녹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정답 오 번이고요. 다음 칠 번 테르밋 반응, 알루미늄과 산화철이 만나서 그 다음에 어, 여기 산소가 여기로 붙고요. 철이 떨어져 나가는 이때 열이 나온 걸 테르밋 용접법이라고 얘기하고요. 산소 지금 알루미늄한테 주고 있죠. 얘가 산화제네요. 이렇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은수저를 다시 어, 검게 변한 은수저를 다시 맑게 금속으로 바꾸는 건데 에이지 투 에스 쓰리나 이거 이게 에이지랑 만나면요, 어, 어떻게 될까요? 이, 음, 그쵸? 그럼 당연히 이 황이 이쪽에 달라붙게 됩니다. 그쵸? 그렇게 해서 비산과 은이 만나면 이 황이 여기 붙어서 에이지에스가 되면서 검은색이 되게 돼요. 그래서 지금 황, 황한테 이 은의 전자가 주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산화되는 물질은 에이지가 되고요. 환원된 물질은 황을 잃어버린 에이에스가 됩니다. 그래서 에이지에스, 이 녀석이 검게 변하게 만드는 이런 물질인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여기서 제가 한 개 안 했지만 에이에스에스 플러스 에이지 이것도 개수 맞춰서 한번 맞춰보세요. 예, 여러분도 금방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에이지에스를 알루미늄하고 넣고요. 알루미늄 호일에 감싸고요. 그 다음에 끓는 물에 약간의 이온들, 베이킹 파우더 같은 거 집어넣고 끓이시면 여기에서 이 알루미늄의 반응성 때문에 황이 떨어져 나가게 돼요. 그래서 다시 깨끗한 은이 됩니다. 그래서 어, 화학적 원리는 알루미늄의 반응성이 에이지보다 커서 보다 크다는 거. 이거 이용해서 황이 지금 어, 알루미늄 쪽으로 이동하게끔, 산화환원 반응이 일어나게끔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어, 다시 깨끗한 은 숟가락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이해되셨나요? 그 다음에 마지막 구, 마지막 페이지인데 구 번에 보면 자, 플러스 극과 마이너스 극이 있는데 마이너스 극에선 양이온이 달라붙어서 수소기체 만들 거고요. 보통 여기 이렇게 표현하죠. 우리는 플러스 극에서는 뭐가 형성되죠? 은이, 아, 아연이 제트엔 투 플러스 되면서 이렇게 두 개의 어, 전자를 내어놓게 됩니다. 어, 어 이거 반대, 반대네요. 죄송해요. 전제 무슨 이게 이상한 얘기를 하고 있죠? 죄송해요. 이거 반응이 반대로 써 있습니다.
음, 자, 요렇게 돼야 되네요. 플러스 마이너스 극에서는 우리가 전류라는 것 자체가 건전, 건전지에서 플러스과 마이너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에서 전자가 나오죠. 마이너스 극에서 전자가 튀어나와야 돼요. 이거 반응속도식을 누가 이렇게 써놓은 거야? 제가 썼겠죠 뭐. 자, 그래서 전자가 튀어나오는, 즉 아연이 아연이 아연 이온이 되면서 전자 태어 내어놓는 반응이 마이너스 극에서 일어나야 되고요. 플러스 극은 그 전자 받아서 이렇게 수소 기체가 되는 이런 현상이 나, 나타나는데, 이 수소 기체가 어떻게 해요? 이 플러스 극 주변에 달라붙게 되죠. 그러면 액체와, 즉 용액과 금속 사이에 어떤 분리가 일어납니다. 이걸 분극 현상이라고 하고요. 이것 때문에 기전력 감소가 일어나죠. 그래서 이 전자가 수소 이온한테 가는 게 문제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수소 이온보다 전자를 더 좋아하는 엠엔오투 같은 강한 산화제를 넣어서 강한 사, 산화제를 넣어서 전자를 수소 이온 쪽에 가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겠죠. 그리고 이런 물질을 우리는 감극제 혹은 소극제라고 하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을 이제 어, 좀 잘 외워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황산구리에서 어, 이건 좀 구리 마이너스 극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전기분해 일어나면 마이너스 극에는 플러스가 달라붙어서 이, 어, 이 뭐예요? 전자를 받아서 구리로 석출되는 게 일어날 거고요. 이런 반응이 일어날 거고, 플러스 극에서는 이건 좀, 좀 에프엠대로 써봤는데 물이 전기분해되면서 하이드로늄 이온을 만들어요. 그러면서 오투, 산소 기체가 만들어지거든요. 그리고 이거 잘 계산해 보시면 그래서 육, 사, 일 이렇게 숫자를 맞추실 수가 있어요. 그럼 플러스가 네 개 만들어졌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이온, 즉 전자도 네 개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이 반응은 좀 기억해 주세요. 암기하시는 게 좋아요. 이거는 화원이나 통합과학에도 출제되긴 하는데 좀 그래도 워낙 유명한 반응이니까 기억하고 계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하면 어, 저희가 설명을 다 드린 것 같네요. 자, 그래서 다 잘.